네, 이번에는 일 번을 뽑아주신 블랑님들이 네, 이번에는 일 번을 뽑아주신 블랑님들의 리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번을 뽑아주신 블랑님의 상대방이 우리 블랑님께 하고 싶은 말이 어떤 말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사람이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메시지를 제가 말씀드릴게요. 네, 블랑님과 이 사람은 행복한 미래를 꿈꾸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블랑님의 상대방은 블랑님과 어, 상대방이 굉장히 행복한 꿈을 꾸고 좀 결혼까지도 생각했던 좀 그때를 생각하면서 굉장히 많이 마음이 아팠고 눈물도 흘렸지만 이 관계는 정말로 정리돼야 될 관계였기 때문에 이 관계가 완전히 정리를 했다. 이 관계를 완전히 정리했지만 내가 그 과정에서 굉장히 마음 아프고 힘들었다. 이 관계를 놓는 것이 나에게는 굉장히 힘든 일이었고 굉장히 마음 아픈 일이었고 남몰래 굉장히 많은 눈물을 흘렸다. 그렇지만은 이 관계는 어, 더 이상 지속될 수 없는 관계이고 내가 너무 아프고 고통스러운 관계이기 때문에 내가 이 관계를 놓을 수밖에 없었고 정리할 수밖에 없었다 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생각보다, 여러분 생각보다 확실하게 마음 정리를 하였고 완전히 여러분과의 관계를 내려놓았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과의 관계가 구설수에 오르거나 아니면은 여러분이 어, 다른 사람과 계속 관계가 이어지고 있다는 소식을 들을 때마다 어, 굉장히 마음이 아프셨다고 합니다. 네, 그렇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 어, 그리고 어, 지금은 본인의 일상이 지금 만족스럽고 본인도 새로운 사람을 만나서 지금은 행복하게 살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이 어, 굉장히 적극적으로 본인에게 다가오고 어, 그렇게 마음을 주고 했을 때도 솔직히 말하면 나는 완전히 백 퍼센트 여러분의 마음을 믿지도 못했고 내 마음을 주지도 않았다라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본인이 굉장히 방어적인 사람이고 굉장히 생각보다 이성적인 사람이고 그리고 사람을 잘 못, 믿지 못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에 대해서도 굉장한 많은 고민을 했었다. 어, 여러분이 다가올 때 음, 여러분 입장에서는 어떻게 받아들이셨, 어떻게 받아들였는지 모르겠지만 나는 굉장히 많은 고민을 했고 생각을 했고 여러분에 대해서 많은, 어, 이성적인 판단을 했었다라고 나오고 있거든요. 이 사람이 어, 분명히 감성적인 부분도 있고 감정이 있는 사람이지만 굉장히 좀 냉철하고 좀 그런 사람인 것 같아요. 좀 이성적인 사람이라 여러분에 대한 고민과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관계에 대해서 많은 고민과 생각 끝에 정리를 하고 끝내고자 라고, 끝내자라는 생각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그 과정이 굉장히 힘들었고 고통스러웠지만 이 관계는 끝날 수밖에 없었던 관계인 것 같다라고 지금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하고 싶은 말은 이 사람은 본인이 지금은 행복한 삶을 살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도 나같이 예민하고 힘든 사람을 만나지 말고 여러분을 잘 아껴주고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을 만나서 어, 여러분과의 연애가 음, 행복하지 못했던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여러분과의 그런 연애가 행복해지지 못했기 때문에 결론은 정말 어, 안 좋게 끝이 나고 완전히 끝이 나버렸기 때문에 어, 나는 여러분을 행복하게 해주지 못하지만 여러분은 더 좋은 사람을 만나서 여러분이 행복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이 사람이 하고 있고 그 말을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어, 더 좋은 사람 만나고 이제는 정말 더 행복해지고 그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이 사람은 지금도, 음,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과는 어떻게든 얼굴을 볼 수 있는 사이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어, 아예 뭐 영원히 못 볼 사이는 아니지만 얼굴 보는 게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관계가 좀 어떻게 뭐 얼굴을 보게 되더라도 이성적인 관계는 다 정리가 되었고 공적인 사이로만 얼굴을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어, 확실하게 이 관계는 정리가 되었다라고 이 사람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관계는 완전히 내가 정리를 하고 마음을 너에게서 마음 완전히 비웠어 라는 말도 전하고 싶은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지금 다른 사랑을 하고 있고 그 사람과 굉장히 행복한 미래를 가지고 어, 꾸려나가고 있고 그로 인해서 지금은 많이 행복해. 그리고 너도 이제는 좋은 사람 만나서 행복했으면 좋겠고 우리가 공적인 자리나 이렇게 만나게 되었을 때도 좋은 모습으로 만났으면 좋겠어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서로 정말 어, 연애적으로 행복하게 이어지지 못했지만 어, 어, 여러분의 행복을 바라는 그런 마음이 보여요, 이 사람이. 음, 그래서 이 말을 여러분께 전하고 싶다고 합니다, 이 사람. 그래서 여러분을 위한 좋은 카드에서도 어, 여러분께서 좀 어, 이 관계에 대한 어, 좀 미련이나 좀 그런 게 많이 남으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 관계가 다시 회복되지 않을까라는 것에 대한 좀 음, 그런 기대도 있으신 것 같은데 그런 기대보다는 여러분 정말로 여러분 자신을 먼저 돌보시고 어, 여러분의 좀 종교가 있으시다면 좀 종교적으로 좀 많이 어, 기도도 해보시고 또 마음 수양도 해보시고 이러시면서 여러분에 대해서 좀 많이 가라앉히시고 이 사람을 정리하시는 그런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 정신적인 여러분의 어, 그런 수양이 좀 필요한 그런 시기로 보이거든요. 그리고 어, 여러분 정말 이 사람 말고 또 여러분의 인생에 더 좋은 사람이 여러분께 들어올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그 사람을 위해서 여러분이 좀 마음을 열어두시고 여러분의 마음을 좀 잘 정리를 하시고 정돈을 해놓으신다면 여러분이 앞으로는 더 좋은 사람을 만나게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좀 들면서 이 사람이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말을 저는 전해드렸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께서 어, 앞으로는 더 좋은 만남 하시기를 저는 기원하고 일 번을 뽑아주신 블랑님들의 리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삼 번, 네, 이번에는 이 번을 뽑아주신 블랑님들의 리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번을 뽑아주신 블랑님의 상대방이 우리 블랑님께 하고 싶은 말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블랑님의 상대방이 블랑님께 하고 싶은 말은 어떤 말이 있냐면, 어, 나는 죄책감에서 이제는 벗어나고 해방이 되었어. 그리고 지금은 마음이 너무나 평온하고 나를 많이 아껴주고 사랑하는 사람이 있어. 그 사람으로 인해서 많이 행복하고, 어, 마음이 굉장히 평화롭고 즐거워 라는 말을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것 같아요. 여러분과 사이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이 사람이 여러분에게 굉장한 죄책감이나 이런 걸 많이 가지고 있었던 것 같은데 이제는 거기에서 내가 해방이 됐고 그 생각에서 이제 벗어나게 되었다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마음이 굉장히 자유로운 상태이고, 그리고 여러분에 대한 그런 좀, 어, 안 좋았던 마음 아니면 죄책감 뭐 이런 부정적인 감정에서 해방이 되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여러분에 대한 생각도 많이 정리가 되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싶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과 나누었던 그런 추억도 있었고 굉장히 그것들로 인해서 괴로웠고 잠 못 들던 그런 시절도 있었는데 내가 그런 모든 감정에서 이제는 해방이 되었고 이제는 그 감정에서 이제 멀어져, 멀어져 있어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사랑하는 사람 만나서 굉장히 행복하고 좀 평온한 그런 일상을 보내고 있다라는 말을 여러분께 전하고 싶다고 해요. 그러면서 여러분께서도 충분히 사랑받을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도 더 좋은 사람을 만나서 어, 행복한 인생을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 사람이 여러분께 하고 싶은 말은 어, 이전에 무슨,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어떤 죄책감에서 이 사람은 이제는 완전히 해방이 되었고 벗어나게 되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어, 나를 많이 사랑해주는 사람 만나서 행복한 인생은 살고, 살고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 한때는 여러분을 인해서 많이 힘들었고 좀 많이 여러분을 많이 생각했고 많이 그리웠고 그걸로 인해서 잠 못 들던 그런 날들도 너무나 많았지만 이제는 그 모든 감정에서 해방이 되었고 정말 지금은 어, 좋은 사람 만나 행복하게 살고 있다라는 말을 전하고 싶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 또한 사랑받을 만한 가치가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도 이제는 내 생각을 하기보다는 더 좋은 사람을 만나서 어, 여러분도 행복했으면 좋겠고 새로운 시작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말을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여러분도 정말로 괜찮은 사람이고 어, 정말 사랑받기에 충분한 사람이기 때문에 어, 머지않아 여러분도 새로운 사람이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는 것 같고, 여러분도 이제는 좋은 사람 만나서 새롭게 시작해서 여러분의 인생을 살고 좀 행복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좀 많이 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행복을 굉장히 많이 이 사람이 바라고, 바라고 있다라고 보이거든요. 이제는 여러분에 대해서 그렇게 많은 감정이 남아있지 않다라고 좀 보이기도 해서 좀 아쉽기는 하지만 여러분에게서 완전히 마음이 좀 많이 정리된 그런 모습이 많이 보여요. 그래서 여러분도 이제는 행복하고 좋은 사람 만났으면 좋겠다. 이 말을 좀 전하고 싶은 것 같습니다. 이 사람이. 그래서 어, 그 전에 좀 관계에 있어서 많이 힘들고 어려웠던 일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모든 것에서 이 사람이 벗어나 있다고 하니 여러분께서도 거기에서 벗어나셔도 될 것 같고요. 여러분도 여러분의 인연을 만나서 이제는 여러분이 행복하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네, 여러분을 위한 좋은 카드에서도 어떤 사람은 이 관계에 있어서 가면을 쓰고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한 사람이든지 두 사람이든지 서로 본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서로 어느 정도 좀 많이 꾸며낸 그런 모습으로 서로 대했다라고 나오기 때문에 이 관계에 있어서 어, 둘 다 솔직하지 못했거나 어느 한쪽은 솔직하지 못한 그런 관계로 어, 인해서 이 관계가 좀 멀어지고 좀 깨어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앞으로 연애를 할 때는 정말 본인의 어떤 모습이라든지 좀, 어, 남들에게 보여지기 좀 어려운 모습이라고 할지라도 어, 어느 정도 본인의 솔직한 모든 것을 좀 보여주고 이렇게 관계를 시작하게 되면 여러분께서 좀 진실한 그런 관계를 맺어갈 수 있지 않을까, 어, 진실, 진실한 사랑을 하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런 사랑을 여러분께서도 만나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도 이제는 이 사람을 이제는 놓아주시고 여러분도 좋은 사람 만나셔서 새로운 시작을 하시는 게 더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는 여러분께 여러분을 행복하게 해줄 인연이 어, 하루빨리 여러분께 오기를 저는 기원을 하면서 이 번을 뽑아주신 블랑님들의 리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삼 번을 뽑아, 뽑아주신 블랑님들의 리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 번을 뽑아주신 블랑님의 상대방이 우리 블랑님께 전하고 싶은 말, 하고 싶은 말이 어떤 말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블랑님의 상대방은 우리 블랑님과 한번 끝이 났던 것 같아요. 한때는 여러분과, 어, 끝이 나기도 했고, 한때는 싸우기도 했고, 좀 원수처럼 좀 그렇게, 어, 등을 지고 돌아섰던 때도 있지만은 여러분과 다시 이렇게 만나게 되고 다시 연락하게 되고 다시 화합하게 되어서 굉장히 기쁘다라는 말을 여러분께 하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과 이렇게 끝을 낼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내가 그때 다른 사람과 여러분을 좀 비교하기도 했었고 다른 상대가 다가옴으로 인해서 좀 갈등을 했었다. 솔직히 말하면 누구를 선택해야 될지 좀 갈등이 있었는데 여러분께서 갑자기 너무 밀어붙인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기 때문에 여러분을, 어, 좀 그렇게 끊어낼 수밖에 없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음.
이 사람은 좀 생각할 시간이 필요했던 건데 여러분이 너무 그 시간을 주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여러분과의 관계를 끊어버릴 수밖에 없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어, 여러분은 굉장히 나를 행복하게 해준 돈, 존재이고 굉장히 따뜻하고 밝고 긍정적이고 나에게 에너지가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난 여러분과 무조건 잘 되고 싶고 또 여러분과 지금 다시 만나게 돼서 굉장히 만족스럽고 너무너무 행복하고 여러분과 나는 좀 결혼까지도 꿈을 꾸고 있고 결혼해도 너무나 행복할 것 같다라는 지금 확신을 들고 있다라는 말을 여러분께 하고 싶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과는 너무너무 행복한 미래가 그려지고 여러분과는 너무 행복할 것 같고 좀 그런 그 무저, 무한적으로 어, 정말 긍정적인 그런 마음이 막 올라오기 때문에 음, 여러분에 대한 애정도 굉장히 지금 많이 커져 있다라고 지금 얘기하고 싶은 것 같아요. 어, 여러분에게 푹 빠져 있다라고 봐도 무방할 만큼 이 사람이 여러분에게 많이 빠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내가 생각을 해보니 여러분이 너무너무 이상형인 것 같다. 여러분은 보면 볼수록 이상형에 가깝고 여러분과 어, 연락을 하거나 아니면 소통을 할 때마다 너무너무 기쁘고 행복하다라는 마음을 이 사람이 굉장히 크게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내가 머지않아 여러분께 고백을 할 것이다 라는 말을 여러분께 하고 싶다고 합니다. 이 사람이 본인의 감정을 굉장히 여러분께 표현을 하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을 굉장히 많이 아끼고 사랑하고 있다라는 말을 여러분께 전하고 싶다고 합니다. 네. 여러분을 지금도 굉장히 많이 사랑하고 아끼고 있다라고 저는 그렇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에 대한 그런, 어, 감정이 무한 긍정입니다. 굉장히 긍정적이고 여러분과 굉장히 지금 많이 행복하고 있고, 어, 그런 애정어린 마음을 여러분께 전하고 싶다라고 이 사람이 얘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 말을 여러분께 전하고 싶다고 해요. 그리고 좋은 카드에서도 트러스트가 나왔기 때문에, 어, 그 모든 상황이, 어, 여러분은, 여러분과 이 사람이 정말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실 거고 또 도와줄 거고요. 어, 큐피트도 도와줄 거고요. 저 하늘에서도 여러분의 관계를 도와줄 거기 때문에 서로 믿고 사랑할 수 있는 관계로 발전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사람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있다면 여러분과 이 사람은 정말 행복한 연애, 또 결혼까지도 할 수 있는 좋은 인연으로 맺어질 것이다. 저는 그렇게 확신을 하고요. 또 그렇게 보이기도 하거든요, 여러분. 이 사람이 여러분을 너무 많이 사랑하고 있고 많이 애정하고 있고 여러분과 또 결혼하고 싶고 내가 사랑을 여러분께 고백하고 싶다라는 마음을 여러분께 전하고 싶다고 합니다. 네, 머지않아 여러분께 고백을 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그리고 이 사람이 여러분을 잠시 끊어내거나 싸우거나 뭐 다투, 다투거나 그랬을 때는 그 이유는 다른 이성이 좀 개입이 됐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때 많이 갈등이 됐었고 고민을 하고 있었고 좀 생각을 하고 싶었는데 여러분이 너무 그런 시간을 주지 않고 몰아붙이는 바람에 이 관계를 내가 단절하고 여러분과 싸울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하지만 생각하고 나니 정말 여러분만한 사람이 없고 정말 내가 사랑하고 정말 나의 이상형에 가깝고 정말 내가 너무 어, 같이 있으면 행복하고 즐거운 사람은 여러분밖에 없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기 때문에 여러분에 대한 확신이 더 커졌다고 합니다. 네, 지금 여러분 너무너무 많이 사랑하고 있다라는 말을 여러분께 전하고 싶다고 합니다. 이 사람과 꼭 행복한 연애 또 결혼까지 하시기를 저는 축복하면서 삼 번에 뽑아주신 블랑들의 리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